3분 수학 학습법입니다. 자, 오늘 강의는 코로나도 이기는 수학 학습법입니다. 요즘 난리죠. 난리인데 이게 뭐 바이러스성, 이게 이제 밖에 나가기가 두려워요. 마스크 쓰고 나가기 두렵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 두렵습니다. 학원 가기 모여 있잖아요. 두렵습니다. 움직이는 자체가 두려워요. 근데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수학 학습법은 뭡니까? 여러분 집에서 공부하는 겁니다. 집에서 선생님 강의 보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강의 보면 되는 겁니다. 바로 그 학습법은 뭐냐? 인터넷 강의입니다. 인터넷 강의. 여러분이 인터넷 강의가 얼마나 좋은지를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머님들은 인터넷 강의 듣게 하면 아이들이 뒤에 뭐 게임 들어가거나 뭐 SNS 들어가서 딴짓 할까 두렵잖아요. 그건 단점도, 무엇든지 단점은 있어요. 그러나 장점이 너무 많다. 그러면 그 단점만 조심하면 그 장점을 얻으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인터넷 강의의 장점, 인터넷 강의, 이제 이 시대는 인터넷 시대입니다. 전부 다 물건을 사더라도 어때요? 다 인터넷으로 하지 않습니까? 온라인 주문을 합니다. 교육도 지금 온라인 시대입니다. 그래서 50만이 선택한 개념원리 인강이 필요한 이유 몇 가지? 17가지. 뭐 그렇게 많아요? 한번 따져볼까요? 몇 가지라고? 17가지. 첫 번째, 자세한 개념 설명. 응? 개념원리 아시잖아요. 자세한 개념 설명. 모든 개념을 다 설명해 줍니다. 두 번째, 개념원리의 모든 문제풀이. 이 책에 있는 모든 문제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 풀어줍니다. 이런 강의가 어디 있습니까? 세 번째, 개념원리 모든 공식 증명. 응? 학원이나 어떤 빠르게 선행 뽑는 학원에서는 공식 증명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증명해봐라 라고 말합니다. 그 아이들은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공식만 외우고 있어요. 나중에 다 망해요. 수포자 됩니다. 고2 때, 고3 때 그냥 원리는 모르고 문제만 푸는 기계가 됩니다. 수능 점수 나오지 않습니다. 아셨죠? 근데 모든 공식 증명 다 해줍니다. 그 다음에 대한민국 1타 교재로 강의합니다. 1타 교재 뭔지 아시죠? 5천만 부 이상 판매됐습니다. 에베레스트산 몇 배? 102배 높이로 팔린 교재를 높이는 1타 교재입니다. 그것을 1타 강사가, 개념원리 1타 강사가 강의합니다. 그 다음 학원 수업 무한보충입니다. 학원을 다니지 말란 소리가 아니에요. 혹시 다니고 있어. 아파서 빠졌어. 그리고 들었는데 선생님이 그 막 컨디션 나빠서 이해가 안 됐어. 그럼 집에 와서 그 부분 무한보충하는 겁니다. 무한보충. 그 다음에 학교 수업도 학교 수업 듣고 무한보충하는 겁니다. 뭐 이런 강의 어디 있어? 무한보충. 그죠? 무한 반복 개념 학습. 개념이 한 번 들으면 헷갈려요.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하는 겁니다. 무한 개념 반복 학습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자기주도 학습. 자기 스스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주도 학습 능력이 처음엔 좀 부족하겠지만 하다 보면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늘어납니다. 결국은 인생은 자기 혼자 살아야 돼. 아니, 부모님 밑에 사는 것은 초등학교 때까지, 중고등학교는 자기주도 학습 돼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 다음 과외 수업 무한보충. 선생님이 과외 일주일에 몇 번 옵니까? 두 번 옵니다. 두 번 와서 그냥 이거 이거 체킹 딱 해주고 질문 받고 끝납니다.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해야 돼. 그때 인터넷 가고 무한보충 하십시오. 무한보충. 그 다음 방학 6개월 예습입니다. 방학 핵심 같은 그 방학 2달, 3달 있지 않습니까? 한 달, 2달 있는데 그때 6개월 예습 무조건 하셔야 돼. 이거는 고등부건 중등부 6개월 예습 무조건 하셔야 돼. 근데 굳이 학원 가서 할 필요 뭐 있습니까? 이거 인강 틀어놓고 예습하십시오. 이렇게 무한 보충 아닙니까? 딱, 딱 좋습니다. 커리가. 그 다음에 1년 이상 선행학습. 지금 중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학생들 고등부 선행하고 싶어요. 어? 아, 뭐하러 그 커리 맞춰서 거 깽깽 맞춰서 꼭 갑니까? 집에서 그냥 자기 혼자 하세요. 자기의 스타일에 맞춰서, 자기의 범위에 맞춰서, 자기의 수준에 맞춰서 선행하세요. 선행은 1년 이상 공부하는 걸 선행이라고 합니다. 하십시오. 과고 영재고 진학하는 학생들 무수하게 많습니다. 어? 이렇게 하실 거고, 시스템이 장착된 복습 최적화 강의입니다. 선생님은 시스템이 있지 않습니까? 복습 최적화 강의야. 시스템을 겸비했어. 그냥 듣기만 해도 반복이 돼. 복습이 돼. 응? 안 보고 설명할 수가 있어. 메타인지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 학교 내신 대비 강의입니다. 이거 학교 내신 시험이 됐어. 그러면 한번 6개월 복습을 예습을 했어? 잊어버렸어. 개념 다시 들어. 무한보충. 개념 다시 들어. 알겠죠? 그 RPM 강의 다 해놓지 않습니까? 한 문제도 빼먹지 다 풀어놨어. 수능 기초 개념 강의입니다. 어때요? 고3 되면 고1 때 고2 때 했던 개념들 헷갈립니다. 다시 개념 보충하셔야 됩니다. 그때 가서 빠르게 스피드 개념 정리 좋습니다. 해도 되겠고 수능 개념 정리 좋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뭐 그 원리가 빠진 학생들이 있잖아. 고1, 2 때 좀 놀았는데 고3 때 하고 싶어. 기초 개념 강의 하십시오. 그죠? 그리고 개념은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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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기초 개념 강의 할 수 있겠고 수능 기초 개념 강의까지 갑니다. 코로나 예방 홈스쿨입니다. 아이 집에서 아이 아무런 바이러스 걱정 없이 집에서 하십시오. 코로나 예방 홈스쿨. 그 다음 학원비 절감입니다. 학원비 몇 분의 몇? 13분의 1입니다. 요즘 수학 하나 얼마입니까? 보통 30만 원 이상 넘습니다. 그거 두 개 딱 하면 45만 원, 50만 원 됩니다. 과외는 100만 원 넘습니다. 고등학교 수학은요. 그죠? 근데 이거 얼마입니까? 한 달에 2만 원 얼마밖에 안 됩니다. 6개월에 16만 원. 13분의 1입니다. 13분의 1. 돈도 부모님께 효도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마지막 수포자도 있는 강의입니다. 수포자가 듣는 강의가 아니라 수포자도 수학을 포기한 학생도 이해가 되는 강의다 이거죠. 그만큼 자세하다 이거죠. 1등급부터 수포자까지 들을 수 있는 강의가 바로 이 강의입니다. 17가지. 50만이 선택한 이유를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이 인강, 코로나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수학 학습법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학 만점으로 가는 계단 쉽게 가르치는 선생 No.1 이지훈이었습니다.
수학이 어려워 절대 포기하지 마. 개념이 흔들려 절대 포기하지 마. 원리가 헷갈려 절대 포기하지 마. 수학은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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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